할 수 있지만 거의 일맥상통하고요. 그래서 저는 브이알 연구 트렌드가 어떻게 지금 연구에서는 적용돼서 어, 연구 설계 디자인 같은 것들이 어떻게 어, 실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스포츠를 접목해서 우리가 과연 어떤 부분에서 적용할 수 있을까, 아카데미아에서 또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practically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 안내입니다. 첫 번째는 가상현실에 대한 통계 자료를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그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연구 이론들과 가상현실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이긴 하지만 어, 지금 현재 진행되어지고 있는 브이알 시장에서요, 연구 이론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떠한 프로젝트들이 가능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저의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받아가시는 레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그 앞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제, 제가 에이알을 뭔가 혼합을 해서 하진, 하지 않는 이유는 브이알만 이번에 특정적으로 제가 발표를 한 이유는 사실 브이알과 어떻게 보면 큰 그림에서 봤을 때 브이알과 에이알이 같은 산업에 묶여 있긴 하지만 거기서 느껴지는 그 개개, 저희 그 인간들의, 사람들의 느껴지는 그런 perception 같은 것들이죠. 인지와 태도와 행동 같은 것들이 또는 그러한 context들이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연구에서는 사실 엄격하게 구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고요. 네, 가상현실에 대한 통계 자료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유용한 분야에 육십일 퍼센트의 게이밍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예상하실 수 있으시다시피 헬스케어, 그 다음에 메디컬 디바이스 쪽에 집중되어 있고 또는 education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마케팅과 advertising에 십육 퍼센트밖에 안 들어와 있는데 저런 걸 바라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적용하는 그런 분야에서 아직은 좀 쉽지 않지 않나. 하지만 그런 것들을 게이밍과 그리고 헬스케어, medical device, education과 접목을 했을 때는 조금 더 advertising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증가하는 마켓 사이즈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삼십일 퍼센트로 굉장히 상승하는 산업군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물론 그때 코로나 상황이었지만 그렇다 보니까 가정 내에서 브이알을 접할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았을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유에스 consumer에서 거의 오분의 일 정도가 어, 이 브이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연구 이론들과 가상현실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유에스 consumer들 대상으로 과연 음, 브이알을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떤 답이 나왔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어, 질문을 그렇게 던졌더니 그 사용자들의 대부분의 굉장히 높은 퍼센트가 어, 과연 현실의, 현실과 이 virtual 이 context 자체가 리얼리티가 얼마만큼 현실감 있게 반영이 되어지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반영된 후에 내가 얼마나 몰입할 수 있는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지금 학계에서의 이론은 어떤 거가 어떤 것이 있냐면 telepresence theory 또는 virtual presence theory인데 어, 사실 이거에 대한 definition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전체적인 그 팀에 대한 conception은 그 컨센서스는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제 마지막 거를 제가 저의 favorite한 definition이라 제가 갖고 와봤는데 The psychological state of being there in a computer mediated environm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국말로 쉽게 하면 컴퓨터를 매개로 한 환경에서 그곳에 있는 심리적 상태를 일컫습니다. 아까 유에스 consumer들을 대상으로 한 어, 연구 결, 그 survey 결과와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theory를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셨다가 그 다음 슬라이드 해보시죠. 어, social psychological 이쪽 사이콜로지 쪽이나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모델인데 elaboration likelihood 모델이라고 정교화 가능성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dual process 모델인데 쉽게 설명을 하면 이런 겁니다. 사람들의 태도를 설명하는 이중 프로세스 모델인데 지금 뭐 영어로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어, 그래프로 적혀 있지만 크게 생각했을 때 사람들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central route가 있고 옆에는 주변부라는 peripheral route가 있습니다. 그래서 central route는 고관여 상품. 예를 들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어떤 거를 태도로 옮기고 행동으로 옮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cognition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일억이 있고 일억으로 여러분들이 차를 산다면 쉽게 사지 않으실 겁니다. 리서치 하시고 어떠어떠한 것들이 장점이 있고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한다는 거죠. 하지만 peripheral route는 물론 뭐 <clears throat> 일억 가지고 똑같은 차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떤 이한테는 그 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그거의 기능들을 보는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또는 직감적으로 아, 나는 이게 좋다. 그냥 단순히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저는 그 테크놀로지 이런 device에 관심이 많아서 제가 아이폰 모델을 보면 아, 이러한 기능들이 들어있어서 이런 게 나한테 좋겠구나. rational하게 뭔가 thinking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또는 어떤 이들은 아, 너무 예쁘네. 뭐 카메라가 더 있네. 그래서 직감적으로 이걸 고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도로 옮기 내가 그거를 사고 싶은 그런 behavior에 들어가서 가긴 가는 데까지 route가 두 개라는 거예요. 하나는 central route가 있고 하나는 peripheral route, 주변부의 그 rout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 아래쪽에 작은 글씨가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저걸 읽어보면 나의 제품은 조금 더 효과적인 것 같다. 아까 제가 말한 어떤 function의 기능을 초점을 맞춘다든지 뭔가 rational한 cognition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오른쪽에는 어, 나의 제품을 사는 사람들은 happy하고 굉장히 attractive하다. 뭐 아까보다는 조금 더 직감적이고 심미적인 그런 그 cognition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어, 것들을 갖추고 있는 게 이엘엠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엘엠을 그러면 그 사전 이 발견된 연구들에서는 어떻게 virtual reality로 적용을 해서 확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지금 여러분들 모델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저쪽에 약간 gray로 색깔 옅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Augmented Reality 에이알이죠. 그래서 그 부분도 넣어서 여러분들 한번 같이 어, 나눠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promotional 메시지나 아니면 컨텐츠 마케팅을 통해서 브이알을 통해서 그거를 저희가 들어오게 되죠. 거기에. 들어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central route와 그리고 peripheral route로 나눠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telepresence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virtual presence의 느낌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얼마나 이 브이알을 착용한 뒤에 어, 이게 얼마나 지금 현실감이 있지? 내가 얼마나 동떨어져 있지 않지? 이런 식의 cognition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감적으로 난 이게 좋아. 어, 보기에 어, 되게 쿨한데 애플 비전 프로, 애플의 브랜드를 입어서 굉장히 나는 그냥 쿨한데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죠. 그다음에 Perceived Augmentation Quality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쉽게 아시는 뭐 포켓몬고 같은 게 있겠죠. 그래서 포켓몬고를 이렇게 켜서 봤더니 여기에 그 포켓몬고를 그 포켓몬을 띄웠더니 이 상황에서요. 그랬더니 이 현실과 전혀 이렇게 이질감 없이 잘 녹아들어서 이 quality 자체가 괜찮더라. 그런 것들이 이질감이 생기면 나는 이 게임 하고 싶지 않아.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central route로 합니다. 그 다음에 education은 어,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그런 education이 아니고요. 뭔가 어떤 정보를 받았을, 받았을 때 background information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을 받았으면, 봤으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지식을 갖고 있느냐, 뭔가 어떤 한 날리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scapism은 브이알이나 에이알을 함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브이알 같은 경우에요. 어, 현실 세계에서 내가 뭔가 잘 쉽게 할 수 없는 것들, 예를 들어서 뭐 부산 같은 경우에요. 예를 들면 학생들이 스키나 스노보드를 타는 경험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 뭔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시를 들면요. 그 다음에 cognitive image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 직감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의 thinking을 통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변부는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에스테틱 이런 것들은 뭔가 심미적이고 굉장히 fun하고 이런 식의 접근이고요. 그 다음에 affective image는 뭐 정서적인 이미지, 뭐 좋다, 뭐 쿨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이알을 착용하고 또는 에이알을 보면서 그거에서 느껴지는 것들의 뭔가 센트럴 루트로 가느냐, 아니면 주변부로 가느냐, 아니면 동시에 다 워킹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consumer behavior, 태도 쪽으로 봤을 때 스포츠 상황에서 그 스폰서 merchandise를 뭐 구매할 수 있는 결정으로 이어진다거나 또는 스테디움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그 intention to workout으로 연결이 된다든지 아니면 sporting event 티켓을 뭐 구입할 수 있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어, 제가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케이스 스터디처럼 제가 그 여러분들과 쉐어를 하고요. 첫 번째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스포츠, 뭐 신체 활동, 가상현실 프로그램 학습 활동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 부산시에서는 실제로 뭐 시청이나 아니면 뭐 또는 구청 이 급에서 뭐 들락날락 이런 이게 지금 상호 그 명이거든요, 프로그램. 그 들락날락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을 대상으로 브이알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브이알을 진행을 할 때 거기서 어, 아이들이 그냥 브이알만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영어 교육을 어떻게 접목을 시킬까? 근데 영어 교육을 할 때 그냥 영어 교육이 아니라 어떻게 스포츠를 같이 뭔가 mixed해서 이 친구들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것 쪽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연구팀에서도 이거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연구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떤 점이 좀 쉽지 않냐면 아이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대상으로 컨트롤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들이 이거를 쓰고 자신이 뭐를 봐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신이 여기서 뭐를 캐치해야 되는지 성인보다 현저히 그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럼 주변에서 누군가 그 버추얼한 환경에서 도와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이건 어차피 귀는 들리는 상황이고 이렇기 때문에 밖에서 다른 real person이 그거를 도와줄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떻게요? 버추얼한 상황에 그 친구들이 조금 더 더 engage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presence theory에서 약간 더 진보된 개념으로 social presence theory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는 느낌, 이런 식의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ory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을 대상으로 말고요. 일반 성인들을 대상으로 social presence theory가 어떤 식으로 또 작동이 되어지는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성인이 뭐 이십 대 대학생이 스키나 스노보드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어떤 학생들이 그거를 배우고 싶다라고 했을 때 미리 배우기 전에 저거에 대한 것들을 미리 레슨으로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배우게 될 때 처음 하는 경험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social presence theory가 같이 잘 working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working 될 수 있고 또 지금 프로젝트 삼에서는 좀 더 더 진보해서요. Social presence와 그 다음에 flow는 아까 전에 그 US consumer를 대상으로 한 survey에서요. Social presence나 뭐 telepresence 이, 이 개념 말고 얼마만큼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내가 정말 몰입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 관계를 보면 어, social presence가 얼마나 사, 개인에게 몰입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전에 어, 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계가 가장 뭐 브이알이나 또는 에이알의 이 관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연구되어지는 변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social presence의 역할, 그리고 얼마만큼 개인이 몰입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것들이 어, 여기는 제가 안 적어놨지만 또 만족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운동하는데 intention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가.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전체 저의 연구 결과를 지금 진행 중인 연구 결과에서 대략 한 이백팔십 명 정도의 그 샘플을 한 결과에서는 social presence, flow, 뭐 intention to workout 이런 것들이 잘 가지만 저기서 satisfaction이라는 그 변인이 들어갔을 때는 그 만족도가 사실은 이 컨텐츠에 대한 만족인지 아니면 그 VR 이 자체의 경험에 대한 만족인지에 따라서 이 intention to workout으로 가는 그 관계들이 좀 상이하게 나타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현실 프로그램 구성 시 고려사항은 이건 사실 연구에 여러분들이 뭔가 디자인을 그 모델을 designing 할 때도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겠지만 실제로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practically 이렇게 구상하실 때요, 디자인하실 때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전에 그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technology acceptance model이라고 어, 정보기술 수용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 정보기술 수용 모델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처음 그 데이비스 교수라고 Texas Tech University Business School 그 교수님인데요. 이분은 합리적 행동 이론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그 Reasoned of Action 그 theory요. 그래서 그 거기서 발전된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저쪽에 약간 gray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어떠한 external variable은 저기서 뭐 VR 같은 거죠. 어떤 테크놀로지를 내가 받아들임에 있어서 얼마만큼 어, perceived ease of use를 먼저 설명하면 내가 그거에 얼마만큼 어, 용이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기술을 내가 받아들일 때 이게 얼마나 쉽지? 내가 이거 얼마나 그거를 쉽게 생각을 해서 받아들일 수 있지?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위로 올라가서 저거에 어, usefulness, 그러니까 한마디로 용이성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 지각된 용이성을 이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지각된 용이성에서도 attitude나 behavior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델을 기초로 해서 어떤 것들이 고려사항이냐면 target sample이라고 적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children은 children대로 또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아까 그 social presence theory를 적용해서 또 어려운 점은 뭐냐면 어, 이 친구들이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요. 오래 착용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성인들 대비해서 저 시니어라고도 적어놨지만 더 연장자분들이나 아니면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이거를 착용해서 특히 저희처럼 스포츠 상황으로 들어가면 훨씬 더 이렇게 미식거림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더 빨리 느낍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서 뭔가 이렇게 움직이게 할 때 훨씬 더 주저앉고 싶어요. 그래서 자리에 앉아서 한다, 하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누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perceived ease of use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룹이라고 적어놨는데 저것도 위에 방금 설명드린 것과 일맥상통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것들은 어, experience나 knowledge인데 어, 경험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브이알에 대한 경험을 자신이 얼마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이 브이알을 착용했을 때 어, 느껴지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많이 이렇게 사실 이 연구는 굉장히 어, 악역을 한 것 같아요. 어떤 연구들은 어, 브이알을 많이 껴봤기 때문에 적응을 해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샘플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어떤 샘플들은 한 번도 이걸 안 했기 때문에 또 반대의 결과를 일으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knowledge는 그거에 대해서 똑같이 경험처럼 지식이 얼마만큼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저 perceived usefulness나 perceived ease of use가 달라질 수 있는 어, 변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 발표는 여기까지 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또 나눠주실 분 교수님들 모시고 나누고 저에 대한 요 관련된 질문은 또 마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